양아치.
저 벌 봐라, 저. 난리 났다. 아이고, 멋있는 아저씨들.
벌집을 저렇게 만들어.
벌집이 어딨어?
지금 밟잖아 지금.
그 안에도 있는 줄 알고 또. 아이, 멋있네, 아저씨들. 고맙네. 우리 엄마 안전을 위해서 저렇게 이 휴일날 오셔가지고 우리도 못하는 일을 해주시네.
어휴, 벌집이 저기도 있네.
보여?
저기 있잖아.
음,
어휴, 또 있네.
음.
벌집이 많았네. 어머니 신발장 거기 구멍 난 거 그거 스카이테이프로 막아놓고 갈게.